안녕하세요, 뷰티썸입니다. 제가 이제 공식적으로 활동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셨으면 해요. 제가 원래는 뷰티썸으로 할 생각이 없었어요, 이름을. 왜냐면은 저는 뷰티 쪽으로 할 것도 할 거지만은 또, 또 꼭 뷰티 쪽으로만 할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름을 변경하려고 했지만 그냥 제가 귀찮아서, 네, 귀찮아서 그냥 안 하고 싶어서 안 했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그래도 뷰티썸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그걸 할 거고, 재밌는 여러 가지 활동들로 어, 할 거예요. 이제 네, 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촬영을 하면서 네, 할 건데, 어, 제 소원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시고, 어, 뭐, 해, 해, 뭐 해주세요. 하- 자기가 내가 뭐를 했, 내가, 제가 뭐를 하면 좋겠다는 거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겠고, 또한 제가 제일 부탁드리고 싶은 건 구독해주시고 악플 달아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네, 이제 그렇게 해서 뷰티썸으로 계속 활동을 할 거고, 제가 원래는 다쏘미라는 이름으로 하려고 했어요. 그랬는데 귀찮아서 안 했고, 네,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될 것 같아요. 네, 네, 그런 식으로 할 거고, 제가 활동을 정말 재밌게 해드릴 테니까, <clears throat> 해드릴 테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, 좋아요 많이 달아주시고, 어, 악플, 어, 조금, 어, 조금 자제해주시고, 그리고 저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뷰티썸이었습니다. 안녕.